뜸뜸뜸 쫀득. 가자 파란 달팽이.
좋아, 가자고.
잠깐만, 목소리 왜 이래?
왜?
목소리 바뀌었다 너?
아, 목 쉬었어.
목 쉬었다고?
그럼.
목, 쉬, 목 쉬어서 저렇게 될 목소리가 아닌데?
아닌데, 맞는데.
그래? 너 목소리, 목소리 되게 바뀌었다.
목 쉰 건데. 원래 파란 달팽이는 목소리를 맘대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아. 와! 야, 저기, 저긴가 봐.
와? 와?
와, 이거 뭐야, 풍차. 여기 달팽이들이 저기 점령했대. 일단은, 오, 저 보스 파란 달, 야, 보스 파란 달팽이 강해 보이는데 너무 왜 그러냐?
아니, 가보자. 야, 나도 강력해.
그래? 야, 일단 주변에 있는 어 빨간 달팽이랑 초록 달팽이를 먼저 잡자. 잠깐만, 근데 근데 나 아무것도 없는데 잡을 수 있나?
잡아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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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화이팅!
어, 야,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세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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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야, 야, 잠깐만, 아, 야, 죽겠다, 야, 야, 잠깐만, 야, 야, 되게 도망가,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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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자식아, 야, 도망가, 도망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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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아저씨한테 좀 너무 세가지고 무기 좀 달라야겠어. 야, 이거 맨손으로 어떻게 잡아야 되네?
약골이구만.
어?
아니, 달팽이도 못 잡아, 너?
야, 너도 아, 너도 아무것도 안 하고 뒤에서 하이팅만 하고 있었잖아.
응원 버프 몰라? 응원 버프? 메이플의 기본적인 거?
응원 버프가 어딨어?
야, 그 뿌리기 버프라고 해가지고 내가 응원할 때마다 공격이 오십씩 올라간다고.
오십 초 올라오면 뭐야? 아무것도 아, 그 아무 효과가 없는데. 어? 책이랑 옷이 있네. 아, 미리 볼걸. 아, 풍차이는 왼쪽으로 가다가 돌면 있다네. 알고 있어요. 아, 그리고 혼자 가면 위험할 수 있으니 여기 상자랑 상자에 무기랑 방어 들고 가게. 미리 볼 걸 그랬다. 그치?
아, 나 진짜 머저리. 오!
와우, 완전 메이플 스토리인데 이거. 와우. 야, 가자 가자.
이야!
야, 이제 이길 수 있어.
야, 이거 완전 초보자 풀, 포스 물씬 나는데.
당연하지. 야, 이 정도 있으면 잡지 충분히. 아까 전에 맨몸이어서 못 잡은 거였다고. 그리고 너 그거 아니?
진짜?
일 점 십 점 이 이때부터는 어?
뭐?
공격할 때 천천히 때려야 된다고.
어.
아니면 데미지가 덜 들어간대.
알고 있어.
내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욕을 엄청나게 먹었어.
알고 있어.
애들이 나한테 욕하더라고 이것 때문에. 정, 정말 너무하지 않니?
그것도 심지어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도 넣을 수 있어.
어.
그거 한 번에 세 명씩 때려줄걸?
그래? 어, 진짜? 정말? 대, 대단한걸?
한번 저기 때려봐.
오케이. 난, 야야, 너는 메이플 스토리 레벨 몇이냐?
어?
나 와일드 헌터 백칠십이다. 짱이지?
나 이백오십 타락파워 전사다? 짱이지?
뻥치지 마!
아!
거짓말 치다 들켜버렸구만.
여러분들은 혹시 스공이 몇인가요? 저는 사십만입니다요. 월드헌터 백칠십.
저는 이천칠백입니다.
뭐야, 너 초보자냐?
뭐? 아, 초보자다.
여러분들의 스공을 적어주세요. 헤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 얍! 초록 달팽이! 아, 하나 아프다, 야.
모아서 때려, 모아서.
어!
그렇지.
오야, 세 방이 죽었어.
잘하고 있어.
일로와, 초록 달팽이. 어, 너네 다 일로와. 모아서, 야, 모아서. 모아서 때리기.
그렇지, 잘했어.
모, 모아서 때리기. 어, 모아서 때리기.
피해, 무빙해, 무빙.
오케이.
아니, 메이플에도 무빙 있는 거 몰라?
메이플도 무빙 있냐? 일로와.
그럼.
아니, 너무 작아서 안 때려줘, 잘. 아, 됐다.
핑계일 뿐이다.
와.
자, 나이스, 나이스.
야, 세 방이 죽는데.
잘하고 있어.
오케이.
이겨라. 이겨라.
야, 너는 무슨, 어? 응원 보시냐?
야, 뭐 빨간 달팽이쯤이야. 그냥 뭐 때려잡을 수 있잖아. 그렇지, 잘했어.
아니, 맞아, 맞아.
다음 빨간 달팽이.
일로 와, 빨간. 야, 이거, 내가, 야, 잠깐만. 어, 뭐야?
내가 안 했다.
뭐지? 내 나이스 킬이냐, 이거? 야, 죽어라, 빨간 달팽이!
내가 안 했다. 이겨라.
어어어.
아, 자, 다 잘하고 있어. 스플래시.
오케이.
다 같이 때리란 말이야. 모아서 때려.
오케이, 됐어.
그렇지.
오케이, 야. 파란 달팽이 못 모아와.
아!
어, 못 모아와.
그래. 자, 저기 달팽이들아. 달팽이, 달팽이. 일로 와!
오케이, 잘했어.
아, 아.
스플래시! 스플래시 어떻게, 어떻게 쓰냐? 안 되는데? 어.
나도 잘 모르겠다? 난 됐었는데?
어. 오케이, 됐어.
아, 잘했어.
일로와, 파란 달팽이. 아, 너, 넌 그거구나. 어, 미안하다.
나야. 나야.
어딨어? 다 잡았나?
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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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야, 나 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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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어, <laughs> 떨어졌다, 와.
어, 됐다, 어, 됐다. 어딨지?
밑에 있어, 밑에.
밑에 있다고? 밑에 있으면 그럼 조만간 죽겠지.
여기 있다. 여기 초록 달팽이 있다.
야, 다 잡았어. 이제 보스만 잡으면 돼. 어, 근데 보스 엄청 세 보이는데?
기다려봐, 나 올라갈게.
보스 괜찮은. 어어어어. 야, 보스, 야, 티피 그냥. 어, 됐다.
짠.
야, 보스 너무 세 보이는데? 우리 잡을 수 있을까?
야, 이거 뭐 그냥, 이거 그냥 툭툭 치면 때려잡을 것 같구만.
너 쳐봐.
때려!
너 쳐봐.
어, 그럴까? 와자우! 아! 아! 아!
파이팅! 화. 에이, 저걸, 저런 걸 메이플 수호신이라고 저걸.
아!
에이, 내가 잡아줄게. 야! 덤벼라, 보스 파란 달팽이.
파이팅!
아!
파이팅!
야! 아!
파이팅!
이야!
파이팅!
야!
파이팅!
죽어라!
파이!
잡았다!
오!
아, 아, 메이플 세계 그래도 어, 슬리피우드 마을에 조금 더 어? 도움이 되겠, 되겠다. 이제. 이제 사람들이 다시 올 거야.
야, 너 꽤 잘한다.
그치?
이야. 가자!
아저씨한테 퀘스트 완료했다고 말하러 가자.
이야, 너 좀 대단한 놈이었구만.
당연하지. 네가 선택한 사람, 사람이라고.
그럼 그럼 내 눈은 정확하지.
당연하지. 괜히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었어. 메이플 직업에 쫀득이 추가된 그날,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
에이, 그냥 템 빨이면서.
뭐 덴발이야. 초보자 세트인데 이거 완전. 자,
에이, 초보자 시터 없이도 못 잡았잖아.
그건 맞아. 어?
자, 두 번째. 오! 그것은 대장 달팽이의 증표 맞습니다. 이것이 대장 달팽이 증표입니다. 뭐지? 없는데?
왜?
아무튼 뭐 고생이 많았네.
뭐가?
이제 다시 사람들이 조금씩 돌아올 걸세. 다 자네 덕분이라네. 근데 풍차 너무 밋밋하지? 밋밋하지? 자네에게 한 가지 더 미션을 주겠네. 이 집안에 있는 조명을 이쁘게 잘 설치해서 풍차를 이쁘게 밝혀주게나. 이 집안에 있는 거? 잠깐만, 일단 너 이거 버리고. 여기 아저씨 미리
와우.
뭐 뭐야 이거? 이것들로 집안 이쁘게 밝히란 거야? 일단 풍차를 가보자.
그래.
풍차를 가보자. 음, 풍차에 가서 어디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보, 보면 된다고.
차 돌리기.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보수를 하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점점 더 돌아오겠지?
뭔가
그럼 다시 이 마을은 화, 옛날처럼 다시 사람들이 많아질 거야. 자, 풍차로 들어. 겉보기엔 별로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그치?
그냥 일반 풍차인데?
음, 들어가 보자. 여기로 들어가서 <gasps> 이거 완전 귀신 나올 것 같잖아.
똑똑. 와.
야,
야, 이거 뭐? 어?
완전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잠깐만, 일단 너무 어두우니까 하나 뚫어놔. 음, 안 되겠구만. 나의 미적 감각을 살려서 음, 여기를 클럽으로 만들겠어.
에이, 난 갈란다.
일로 와 빨리. 너 여기서 춤춰야 되니까.
아니, 아니 내가 왜?
잠깐만, 너무 어두운가? 자, 일단은 위로 올라가야 돼. 이 층 여기를 클럽으로 만들자. 어때? 좋은 생각 아니니?
싫어.
어?
싫어.
아니야, 좋은 생각이야. 빨리 뚫어놔. 거기 올라갈 수 있게.
아니, 아니 싫다니까.
아니야, 넌 좋을 거야. 자, 나오라고. 여길 뚫으면 어떡하니?
알았다고.
<laughs> 여기를 이렇게 뚫어야지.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뚫고. 좋았어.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클럽을 만드는 방법. 자, 여기서 이렇게 redstone을 무한회로 만들어줍니다. 무한회로. 요렇게 말이죠. 자, 요렇게 요렇게.
이게 왜 무한회로죠?
자, 무한회로인 것은 보시면 압니다. 자, 요렇게 만든 다음에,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한 칸을 하면은 그냥 돌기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째 칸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어 뭐야, 두 번째 칸 만들어줍니다. 자, 두 번째 칸을 만든 후에, 자, 이 redstone 횃불이 있죠? 요거를 설치하다 바로 이렇게 딱 떼주면은 무한회로가 완성됩니다. 그쵸? 신기하죠?
아니요.
자, 신기하죠?
아, 신기해요!
자, 이제 이걸로 클럽을 만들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한 칸을 뚫어줘요.
자, 이렇게 뚫어주고, 자, 여기 요렇게 반짝반짝하게 됐죠?
또, 아.
자, 그리고 다시 중계기 놔두고 중계기 한 칸을 또 해줍니다.
에.
그리고 여기에 다시 조명 설치, redstone. 자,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여기다 중계기 놔두고 두 칸. 그 다음에 여기 또 조명 놔두고, 음, 오케이. 자, redstone 다시 중계기 여기다가 뚫고 조명, redstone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이렇게 이쁘게 반짝반짝하게 됐죠. 자, 그러면 반대편도 같이 해줍니다. 여기도 뚫고 조명 맞나? 여기? 오케이. 조명. 어, 네, 여기도 중계기 해주고요. 자, 두 칸째 하고, 자, 여기도 바로 중계기 놔두고 뚫고 조명. 대칭을 잘 맞춰야 이쁘겠죠? 자, 이것도 두 번째 거 해주고. 아, 우리 빨간 달팽이 일을 아주 잘해요. <laughs> 아, 파란 달팽이 일을 참 잘해요.
파란 달팽이야!
자, 이렇게 조명, 조명. 자, 이렇게 하면 클럽 완성! 신기하죠? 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잠시 내려와서 조명에다가 이렇게 유리로 덧대주면은 조금 더 다른 불빛이 드는 느낌을 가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유리들이 반짝반짝하죠?
선생님 미안한데 저 의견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음, 뭔데요?
너무 정신 사나워요 이거.
아니야, 클럽이 원래 다, 당연히 정신 사나워야지. 뭔 소리야?
죄송한데 제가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요.
아, 이거 완전 어, 완전 찌질이 아니냐?
<laughs>
잠깐만, 여기서 나의
어? 클럽 안 가면 찌질이?
<laughs> 그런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아무튼 자, 됐다. 이제 올라가서 이걸 메꿔줍시다. 어, 됐다. 자, 풍차를 메꿔주면 됐다. 완성! 풍차 클럽 완성! 후후!
이야.
어때, 파란 달팽아?
어?
잠깐만, 비 오잖아. 메달 클리어. 어때, 파란 달팽아? 와, 완전 멋있는데?
어.
짱이지? 오, 반짝반짝! 둠둠 둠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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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둠치찌.
기다려봐. 이런 게 있으면 안 되지.
어?
그러면은
뭔데?
이걸 다 깨부셔줘야지.
왜 계단인데 왜 부숴?
아! 너무 이뻐.
어? 예쁘네? 오케이. 자, 파란 달팽이 댄스 타임!
예! 빵댕이 빵댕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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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뜸뜸뜸뜸 뚜루루. 후후! 아, 이쁘다. 그치? 아저씨한테 자랑하러 가자.
셔플 댄스!
후후! 아, 풍차 완성!
아, 이제 좀 밝은 풍차가 되겠다. 사람들 다시 많이 돌아오겠지 이제? 여기서 이제 신나게 노는 거야 풍차에서. 일만 하는 것도 아니고.
야, 신세대인데.
에헤. 짱이지? 여러분들 다 재밌으셨나요?
메이플의 클럽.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한번, 좋아요 한번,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